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성균관대학교 자연과학계열을 합격한 박수인이라고 합니다. 제가 원래 수시 파이터였는데요.
네. 네.
학종을 1학년 때부터 계속 준비를 해왔어요. 내신 챙기고 학교 비교과 활동들을 하면서 눈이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었어서 이 수시에 썼던 학교를 다 떨어지고 정시 점수를 보니까 이 점수로는 수시로 썼던 학교를 절대 쓸 수 없을 것 같았고, 근데 여기서 마무리하기에는 또 뭔가 아쉬운 느낌이 계속 들어서 원래는 생재수를 하려고 했어요.
아, 네. 네.
근데 엄마가 저한테 너는 지금 마음의 안정이 좀 필요할 것 같다 해서 일단 등록을 하고 반수를 해라. 안 되면 돌아갈 곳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반수를 하게 됐어요.
음, 음, 그죠, 그죠.
순간순간 되게 공부를 하다가 벽이 느껴지는 순간이 굉장히 많은데 제일 효율적인 방법은 그냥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하는 거.
음,
그냥 학원에서 정해진 루틴을 따라가면서 그냥 8시부터 10시까지 착실하게 공부하면 딱히 그런 감정을 느낄 새도 없이 끝나니까 그 시간을 그냥 최대한 잘 이용해보자. <laughs> 지금 이 감정 상태는 너무 비효율적이다. 이런 생각을 계속 되뇌이면서 그냥 주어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음,
6월 모의고사랑 9월 모의고사를 본 이후에 제일 멘탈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. 제가 수학이 제일 약한 과목이었는데 6월 모의고사랑 9월 모의고사 때 둘 다 3등급을 받아버려서 6월 모의고사 끝난 날에는 그날 바로 친구랑 같이 <laughs> 술집 가가지고 대낮 한 5시쯤부터 생맥주를 이렇게 마셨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통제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사람을 쪼지 않고 자율성을 어느 정도 보장해준다는 게 좋았어요.
음.
자유롭게 계획 짜고 그래서 저의 루틴을 그렇게 잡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종로학원의 적당한 감시 시스템?
가시.
<laughs> 이 저한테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그냥 소소하게 옆자리 분이랑 어쩌다 보니 그분이 저한테 되게 뭔가 도움을 많이 주셔서 풀고 남은 실모를 저한테 주신다거나 같이 들은 수업에 해설 강의를 어디서 또 들을 수 있다 이걸 알려주셔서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제가 10월 중순, 초중순쯤에 구모 성적이 너무 안 나와서 선생님한테 좀 <laughs> 심술을 부렸던 기억이 나네요.
재수생 혹은 그 이상의 N수생들이 재수를 하면서 하면 좋을 생각? 이거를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왔어요. 첫 번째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, 수능 공부는. 왜냐면은 저만 해도 10월 초까지 수학 성적이 3등급에서 머물렀던 사람으로서 계속 이렇게 <laughs> 올해 두 번째 수능도 발전하지 못한 수학 등급으로 마무리를 할까봐 되게 조마조마했었는데 정작 수능 당일날 수학은 괜찮게 보고 믿었던 탐구에서 <laughs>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마지막까지 그냥 하던 거 계속하고 안주하고 혹은 낙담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를 이렇게 격하게 느껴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수능 당일까지 정말 모든 걸 놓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고요. 두 번째로는 재수를 하게 되면은 되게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기 연민에 빠지는 거는 정말 재수를 하면서 비효율적인 그런 행동이기에 만약에 본인이 자기 연민이 들고 좀 자존감이 떨어질 때는 앞으로 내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한 막막함을 느끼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것들을 보면서 내가 자신감을 얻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더 효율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N수를 하게 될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